주신 하나님의 은혜도 감사드립니다.
아멘.
저희가 이 자리에 함께 모여서 저희가 가야 될 세계복음화를 두고 또 전인치유의 발자취를 따라갈 수 있는 중요한 시간표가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며 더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말씀을 내 중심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백육십팔 장 장도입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이백육십
주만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놀라운 능력이로다. 능력이 또다 주의 피 주만 피로다. 눈보다 더 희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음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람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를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네가 내게서
오늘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우리 이제 우리 이삼칠 화요 집회 예배에 제가 타이틀을 화요 자방 화요 집회라고 하는데, 우리 자방 속에는 이제 Always와 제가 두 가지 사역을 합니다. 이제 백년 언약으로 어, 자방 사역을 하고 있고 이제 Always 사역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제 같이 같은 개념으로 묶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목에 <clears throat> 어, 우리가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인데 모든 일은 약속에 의해 이루어지듯이 하나님도 언약을 통해 모든 것을 이루신다. 예레미야의 말씀이 나와 있죠. 이루신 하나님께서 부르짖을 때 역사하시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는 언약의 성취를 중심으로, 가끔은 병도 있습니다. 근데 대개 병은 증인이에요. 갑을이 계약을 할 때에 병이 대개 증인으로 쓰는데, 하나님과의 언약은 갑과 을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말씀하시면은 선포입니다. 그냥. 그러면 이루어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시고 성취하시는 분은 그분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언약 속에 있다는 것은 이런 의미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잘하고 못하고 잘나고 못나고 아무 관계가 없어요. 갑과 을에는 계약의 조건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갑은 이러이런 일을 해야 되고 을은 이런 일을 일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에는 갑은 이러이런 벌을 받고 을은 이러이런 책임을 진다 한 것이 계약을 하는 것이 목적이라면은 <clears throat> 언약의 개념은 그게 없어요. 내가 이룬 겁니다. 나를 떠나면 죽고 나와 함께하면 영원히 살리라. 그죠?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이 말씀 속에서는 언약을 성취하신다는 말이 그대로 포함이 됩니다. 첫 번째 내지에 보게 되면요, 하나님은 언약을 주시고 언약을 반드시 이루십니다. 이 말이 일 점 일익도 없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세상을 만드는 날부터 지금까지 오늘까지 영원히 존재합니다.
아멘.
우리가 이런 언약 속에 있다는 것이 다른 중간에 들은, 다른 계약을 그렇게 씁니다. 왜냐하면 좋은 관계 따는 쓰거든요. 사인하거든요. 그럴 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러니까 요즘엔 결혼할 때에도요, 갑과 을이 계약하고 결혼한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모르셨죠? 연예인들. 나랑 십 년 동안만. 그래서 이사야서 말씀 가운데에도 풀은 마르고, 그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똑같이 똑같은 대상에게 똑같이 역사하십니다. 이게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고요. 근데 이거를 잃어버렸던 것이 가인이에요. 그냥 잘하면 되는 줄 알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 대충대충 주섬주섬 해가지고 곡식을 들으는데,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꼭 제사의 피가 있어야 돼요. 이거를 몰랐던 거예요. 근데 아벨은 이걸 알았잖아요. 똑같이 노력을 했지만은요, 가인은 영원한 아벨은 영원한 축복에 우리는 아벨의 후손 가운데에 피의 언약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 언약이라는 것이 얼마큼 무섭느냐면요. 어, 이 언약에 저하고 이손 권사하고 권사님하고 이숙희 권사님 그리고 또 이성희 권사님 장로님 되시는데 이렇게 세 분 앉은 자리에 겨울이 추니까 <laughs> 천막 안에서 이렇게 앉은 자리에 이렇게 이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제가 그날 그랬어요. 이제 새 이권사 모아놓고 나서 저도 참 보면 대단하죠. 우리 교인들이 아픈 사람이 많은데 우리라도 기도 시작하자 그렇게 시작된 거예요. 아니 그냥 할 수 있잖아요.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뭐, 뭐 국가와 민족을 뭐라 그런 개념이 된 거예요. 근데 이 권사도 좋아하고 이숙희 권사 우리 이제 올웨이스 회장 그리고 이제 그래서 기도 뭐 그냥 기도했잖아요. 이렇게 조그맣게. 그런데 얼마 안 됐다가 그 우리 시작 장로한테 연락이 왔어요. 윤광식 장로한테 연락이 왔는데 어 지금 국정원에서 하나원에서 탈북자 중에서 암이 걸렸는데 누가 좀 돌봐야 할 것 같다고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러니까 저랑 편하니까 연락을 했는데 우리가 기도하고 있었잖아요. 그거 불과 얼마 안 됐거든요, 시작한 게. 그래서 우리 이숙희 권사하고 이성희 저기, 저기 이손 권사 가셔가지고 뭐 중간 생략하고 마지막 장례까지 우리가 다 치렀어요. 탈북자들 거의 암 걸려 죽어요. 스트레스하고 과로하고 이것도 다 암으로 옵니다. 거기 같이 있던 동생이 지금 알티에스 나와가지고 북한 선교 담당을 하고 있어요. 만들어져가지고 지금 전체 몇 명 돼요? 우리가 올웨이스가? 어, 꽤 많이 있죠? 어, 얼마 대충 한? 한 사오백 명 될거요?
지금 이제 십오기, 십오기
어, 뭐, 음, 지금 이제 매 기수마다 오십 명씩 하면은 뭐 다는 아니지만은 그것만 해도 벌써 꽤 되잖아요. 훈련 받은 사람들만 해도. 근데 제가 기도하고 느끼기에는 언약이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만약 이게 언약이 아니면 하나님 흩으실 겁니다. 이거는 제가 한 게 아니고 제가 계속 할 이유 시간 우리가 전문 단체가 된 겁니다. 그게 바로 Always with 전인치유 선교란 이름으로 우리가 지금 이삼칠 나라를 향해 나아가고 있고, 지금 아마 들어온 교회만도 한 이백여 교회가 됐고 나라가 열다섯 개 나라 넘어갔을 거예요. 출발했지만은 줌 시대가 딱 뜨면서 퍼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임마누엘 교회 색깔이 없어진 겁니다. 그것도 은혜지요. 그리고 이건 초교파예요. 그러니까 이제 다 Always라는 호스피스 개념으로 돌아다 보니까 뭐 은혜 받은 사람들끼리 복음이 맞으면 다 같이 가는 겁니다. 언약이 맞으면 다 같이 가는 거예요. 교단이 왜 필요하고 뭐 초교파가 뭐가, 우리는 언약의 중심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언약의 관점이라는 거는 남을 살리는 것이 아니고 결국에는 나를 살리는 겁니다. 이번 제가 아버님의 그 이제 보니까 어 제가 전체적으로 주관하는 그런 입장이 되었는데, 지난주 금요일 날에 이제 같이 이렇게 있게 된 입장인데, 이제 어, 요양병원 넘겨가가지고 우리 어머니가 한 살 많으신 아흔다섯 살 먹은 할머니신데 아버지 가슴에 딱 손을 대고 기도하시더라고. 한 시간당 만씩 쓰고 돌아가신 거예요. <laughs> 그것도 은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어머니 기도 권한입니다. 예배권 있잖아요. 우리야 뭐 치리권을 쓸 이유가 없잖아요. 치리권도 있지만은 아버지를 축도해드리면서 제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그대로 선포하고 제가 돌아와서 잠시 어머니가 이제 돌아가셨더라고요. 어, 이번 장례 절차를 우리 오신 분들 우리 권사 운영을 해야 돼요. 이게요, 잘못하면 교회끼리 오해가 생겨요. 기다리냐 마냐, 시간 맞냐 마냐면은 굉장히 어려움이 생길 수 있는, 틈탈 수 있는, 사탄이 틈타기 가장 좋은 시간대거든요. 근데 저는 이걸 보고 느끼면서 어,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사랑하셨구나. 우리 아버지를 사랑하시고 우리 어머니를 사랑하셨구나. 우리 요번에 저도 다시 인식을 했는데 어, 아버지가 스무 살 때 우리 엄마가 스물한 살 때 결혼하셨더라고. 그죠? 그 당시니까. <laughs> 그래서 그 결혼하고 얼마 있다가 누나를 낳았어요, 엄마가. 그러니까 아버지가 얼마나 휴가가 오고 싶은데 전쟁터에 나가면은 휴가 보내주는 제도가 있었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딸 보고 싶어가지고 그때 이제 전쟁터에 나가는데 그 당시에 지리산 공비톱을 나갔다 부상을 당하신 거예요.
음.
이제.
음.
공비를 포위를 했는데 역포위도 있더래요. 이게 동상으로 썩어더라는 거죠. 이제.
음.
이제 그날 스물한 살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발가락 자르는 것부터 시작해서. 그러니까 어, 그 당시 얘기입니다. 그 당시 얘기. 시골에는 돌팔이 의사가 있었어요. 의사가 없는 시대이기 때문에 그냥 그냥 네가 의사해 그러면 의사가 되는 거예요. <laughs> 지금 아프리카 같은데 목사 그냥 누구나 하잖아요. 그냥 네가 목사해 그런 개념이에요. 근데 한정의라는 의사 죽기를 몇 번 각오했는데 어, 니들의 이제 얼굴을 보니까 이제 아버지가 죽지 못하는 그 심정을 쓰셨더라고. 근데 죽고 싶은 심정이 말이 그렇지 돈이 없지 그 당시니까 몸은 썩어 들어가지.
음.
근데 그 심정을 가지고 그게 죽는 게 맞는 거예요 사실은요.
음.
그 심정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러니까 너무 내가 그러는데 이제 우리 애들이 똘망똘망 그때 보면 이제 고매들이 크니까 그래도 내가 죽지 않고 사는 것이 잘했다는 쓰셨더라고. 근데 우리 아버지가 그런 소진이 우리 아버지 약사시거든요. 약을 아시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몇 번 하셨어요. 근데 이제 그날 글로 보니까 그 시간을 계속 돌아가시는 날까지 환자로 돌아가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 과정 가운데에 밤새도록 아버지는 울으시고 아파서 그 고통 때문에 이렇게 주무시. 그러니까 나는 아버지의 기도를, 아버지의 신음소리를 더 클까요? 어머니의 기도 소리가 더 컸을까요? 아니, 답은 뻔하죠.
아버지 신음소리.
<laughs> 아니, 소리 아버지가 큰데 나를 잡은 건
소리.
뭐, 그, 뭐 누구나 경험해본 일이겠지만은 처음 느낀 것 같아요. 아기 때 못, 못 느꼈던 엄마의 가슴을 느끼면서 엄마한테 폭 안겼는데 우리 엄마가 그러시더라고. 너의 육신의 아버지는 너를 못 도와주지만은 하나님 아버지는 너를 도와주신다.
아멘.
너 죽지 마. 오늘의 나를 만드셨어요. 근데 참 하나님 감사하죠? 가슴이 덜커덩 덜커덩 하는 것을 우리말로 심장 박동을 느낄 정도. 이게 전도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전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미수 엄마는 진짜 그 양반 땡 잡았죠. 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엄마하고 나를 전도해서 몇 명 전도했어요 그때? 누가 일 점 오 명인데 일 점 오 명이 아니에요. 그건 출신인데요. 그 구로에 있는 베다니 교회라고 있어요. 그 이제 감 추기경 정도예요. <laughs> 굉장히 예, 베다니 교회 굉장히 큽니다.
굉장히 교회가 크던데요. 엄청 커요.
님이 저를 초대해서 그날 제가 예배를 저녁 금요철에 예배 인도하는데 갈 때면 중학교 때까지 전기가 안 들어간 동네니까 음. 대충 알잖아요. 근데 그 동네에서 저 같은 사람이 나올 동네가 아니에요. 그 미수 오빠 같은 윤수영인데 나올 동네가 아닌데 음. 그분하고 제가 복을 받았더라고요. 그럼 뭐 때문에 복을 받은 것 같으세요? 미수 엄마가 뭐 했다고요?
전도.
우리 엄마 전도하고 우리, 우리 온유 전도사 잘 알아들어야 돼. 그지? 기도하는 부모님이 있다는 것은 다른 행복보다 최고 큰 가치더라고요. 요번에 내가 느꼈어요. 근데 진짜 감사한 거 있잖아요. 우리 아버지가 국가유공자 보상금이 다 엄마한테 가는데 그게 나오잖아요. 근데 그 병원비하고 누님되면 이게 작은 게 아닌데 거의 국가가 다 해줘버렸어요. 대단하잖아요. 장례비까지. 그리고 국립묘지에 또 의식, 의장 딱 해가지고 안치하는 걸 보면서 아, 이게 은혜구나라는 걸 느낍니다. 또 배울 필요가 있다고 생각된 것이요. 아버지의 영상을 잠깐 쫙 틀어주더라고요. 또 교회에서. 또 준비해가지고. 그러면서 아버지를 소개해 주시는데 이제 아버지와 어머니가 교회에서 공로한 거를 목사님 광고 겸. 그러더니 딱 이제 가족을 나오라 하더니 세워놓고 전교인 다 일으키더니 또 인사를 시키는 거 있죠. 그거 한 오백 명 되는 교회예요. 작은 교회가 아니에요. 그러면서 바로 이제 축도하고 축도 가운데에 아버지 축도 누르고서 마무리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인간적인 감동 속에 나오는 감동도 필요하겠구나. 그러니까 제가 그 교회 가는데 담임 목사님이 저한테 얼마큼 위로를 주셨느냐면은 아버지 돌아가셨으니까 어머니를 젊은 목사님이신데 내가 어머니 같이 모시고 살 테니까 전혀 걱정하지 말고 기도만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물론 이게 예의겠, 예의겠지만은 이게 굉장히 감동이 되고 위로가 되더라고요. 요번에 그걸 제가 느껴봤어요. 아, 그것이 언약 속에 받은 우리의 혜택이구나. 만약에 아버지가 어머니가 교회를 안 갔다면은 아마 우리 같은 집안 없을 거예요. 어, 언젠가 중학교 때에 우리 아들이 어, 이제 뭐 소문은 그대로 망하는 집안입니다.
아버지의 그 성격, 그 영적인 그 문제를 그대로 제가 답습을 해줍니다. 스물여덟에 집사가 되고 서른한 살에 권사가 됐으니까 나름대로 남이 볼 땐 신실했잖아요. 근데 나는 죽어갔잖아요, 사실은. 내가 만족이 안 되고 항상 분노, 분노장애가 있고 두려움에 쏟기니까 애한테 상처가 되는. 우리가 하나님 못 만났으면은 내가 아빠 죽였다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막둥이가 그때 제가 나이 사십에 나온 막둥이니까. 그럼 얘는 그랬더니 아빠 우리도 이렇게 어려운데 왜 우리 집안에 얘가 태어나느냐는 거죠. 사실 우리 막둥이 이삭이는 어, 복음 바로 이게 다. 여기 두 번째 보세요. 하나님은 언약 가진 자에게 능력을 행하시는데 바로 오늘 말씀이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이 뭐가 다르냐, 언약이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입니다. 언약 모를 땐 계속 고생하는 거예요. 마누라 뺏기기도 하고 팔려가기도 하고 거짓말하고 막 방법이 없잖아요. 살아가야 되니까. 근데 지나고 뭐 그렇잖아요. 아브라함 조금만 참았으면 되는데 백세야 이삭을 낳았으니까 그거 못 참아가 난 아들이 이스마엘이잖아요. 이 아브라함도 그렇지 조금만 더 이방에 참은 거 더 참았으면 되는데 괜히 그 부인이 말이야지 몸종 데리고 가 살아가겠다 가지고 은혜 받아가지고 그 실수하고 난 자식이 바로 지금 세상을 일으켜려는 거예요. 이게 불순종이 무서운 거 그러니까요. 하나님은 말씀하신, 말씀하신 대로 약속을 지킨다고 하셨잖아요. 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거 못 참은 것이 그 결과가 지금 우리들이 고통당하는 겁니다. 요셉은 이걸 알았던 거예요. 해와 달과 별과 볏짚단들이 저런 걸 보면서 아 들어갔다 나갔다 그래요. 똥오줌 싸면 거슬리기 싫으니까 어차피 좀 이따 팔려나가니까 돼지 울 것 같이 해가지고 그 섬에서 은혜 받은 그 Anglican Church의 신부가 은혜 하잖아요. 너 그럴 줄 알았다 그러잖아요. 마음에 두고 있던 것이 자기가 총리가 돼서 자기 아들 보러 와서 얘기를 하고 그런 믿음을 가지고 그 왕에게 또 축복을 합니다. 이게 언약 가진 자가 안고 축복해 줬어요. 음. 이게 축복권이에요. 이 권한이 바로 뭐냐면은 언약 잡은 자에게 하나님이 영원하게 성취하는 것이 다윗이 이걸 알아요. 사람들은 거의 무식해요. 이렇게 지방을 표현하는 건 아닌데 직업상 그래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내일이 없어요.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바다가 풍랑 만나면 죽잖아요. 그러니까 바닷가 사람들은 그 언약 자기들이 나름대로 불안해서 그런 거거든요. 근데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거를 하나님 아들, 아들인데 근데 베드로가 선포한 말씀을 가지고 바울이 전도를 합니다. 그럼 되게 신기하잖아요. 그럼 많이 배웠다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요. 하나님의
이게 맞는 말씀이에요. 그러면 학교에서 제 소문이 났잖아요. 박상희 치면 이름이 나오니까. 그러면 주변에서 경고음이 들려와요. 말할 때 조심하라고. 왜 전들 모르겠어요. 근데 보세요. 이 언약의 관점으로 볼 때에는요, 하나님께서 이 각자의 각자의 주관과 소견이 얼마나 많은데요. 세상적인 기준이 다 달라요. 근데 언약은 하나입니다. 말씀이 하나이고. 그래서 우리가 최고의 축복 가운데 축복은 하나님들이 한두 명 타락할 수도 있고 튀어나올 수도 있잖아요. 물론 이제 신앙의 종류는 차이가 있겠지만은 진짜 제가 봐도 고 스물다섯 일곱 명을 오해가 있었어요. 어머니가 눈을 잘 못 보시니까 당하니까 성령이 되더라고요. 시간 시간마다 성령의 충만과 성령의 역사, 그 보이지 않는 천군 천사가 우리를 도와주는 것이 보여져요. 오고 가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들 칭찬 중에 이런 칭찬을 받는데 너무 고마운 것이요. 이게 바로 누림이라는 거구나. 아까 제가 지금 좀 이런 얘기 자꾸 뭐한데요. 아버지가 이제 엄마 장례 치고 나니까 이제 당장 이제 엄마를 어떻게 모셔야 될지 걱정했는데 아버지 연금이 많이 나와요, 엄마한테. 제가 통장 다 이제 만들어드렸어요. 우리 엄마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은 이제 나한테 돈 있으면 뭐하냐 그러시더라고. <laughs> 쓸데가 없잖아요, 엄마 입장에서는. 그렇잖아요. 엄마가 놀러 다니시겠어요? 뭐 어디 보시겠어요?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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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흔다섯 먹었는데 그래서 엄마한테 그랬어요. 그냥 마지막에 이렇게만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만큼 사랑을 받으신 거예요. 그 어머니의 사랑이 우리한테 전달되는 겁니다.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되는데요. 결국은 우리는 세상적인 사람이 평가하는 건 오늘이 아닙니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Always with가 바로 그러한 모임이고 그런 사람들의 기도입니다. 결국 우리에게 최고로 감사한 것은 이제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심판대에 서야 되는데 그걸 면제받은 거예요. 우리는 서지만은 하나님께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 인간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알지를 못하나 성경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이 마귀에게 속아 하나님 떠나 고통 가운데 굳게 잡고 불신앙하지 말고 영원한 언약을 붙잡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 이 일의 증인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우리 모두에게 생명 살리는 가족들에게 세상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증거를 주시사 세상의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듣고 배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에게는
우리 모두에게는 성령 충만의 힘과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지금도 성령으로 함께하시는 주 예수
지금도 살아서 우리와 함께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도합니다.
아멘.
목사님 잠깐 인사 한번 해주시고 어, 나오셔 여기 카메라 쓰시.
계속 드렸는데 거기에 제가 보면서 수없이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끝나고 나면 항상 손잡고 누구 자녀?
예.
하나님 자녀 꼭 확인하고 영접기도 꼭 시간 나면 시간 나면 불러주시면 함께 사역에 동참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귀한 우리 박상해 목사님 통해서 언약 잡은 자로서 아브라함처럼 그 언약이 후대까지 성취.